십일조면 말라기죠. 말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십일조를 이 창세기 이십팔 장의 언약 관계로 이해를 못하면 십일조가 분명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자, 말라기서 삼 장 십일조에 대해서 얘기하죠. 자, 말라기를 제가 좀 설명하고 싶은데 시간 때문에 생략하고, 아까 정영신 박사께서 원래 성경은 장절로 구분이 안 됐으니까 잘라서 읽지 말아라. 그런데 성경을 안 읽으니까 정 박사님 미안합니다. 장절로 안 뭐 통으로 읽어야 되는데 안 읽으니까 할 수 없이 이렇게 좀 쉽게라도 구분을 해놔야 그나마 좀 들여다볼 것 같아서 이 학자들이 구분을 해놓은 거예요. 장절을 붙이고 그것도 안 돼. 그래도 안 읽어. 그러니까 이제 단락으로 해서 제목까지 붙였죠. 여러분 성경이 어떻게 됐어요? 십일조 해놓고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돼 있죠. 이거 잘못된 겁니다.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가 십일조 단락입니다. 육 절을 간과해요. 왜 간과하고 이렇게 나눠놨느냐? 언약신학이 부재예요. 언약신학의 부재. 언약신학이 안 되니까. 자, 육 절 보세요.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변하지 않는다는 건 신실하다는 얘기예요. 언약의 하나님의 성격을 드러내는 거죠. 성품을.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 야곱의 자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곱의 자손이잖아요. 사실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백성들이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 이스라엘의 자손들아 하지 않고 야곱의 자손들이라고 해요? 창세기 이십팔 장을 상기시키는 거예요. 너희 조상 야곱이 나와 언약을 맺었다. 그래서 예배로 온전히 섬기고 삶을 온전히 바치겠다고 십일조 서원을 맹세를 했다. 그런데 너희 후손들 왜 안 해? 이 얘기입니다. 너희가 지금 건, 이 언약을 깨버린 것으로 얘기한다면 나도 언약을 깨버릴 수 있다. 그럼 뭐요? 너희는 소멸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언약을 깨버리면 너희는 소멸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나는 신실, 인자하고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니까 변치 않는다.
이것을 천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칠 절에 얘기합니다. 이 저 말라기서는 대화체로 문답 형식으로 돼 있잖아요. 만군의 여호와가 일어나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이 부분을 지금 도식화해서 제가 교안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을 향해서 야곱의 자손들, 언약을 깨고 십일조 하지 않는 이들에게 뭐라고 그래요? 나에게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이 그림이 영상으로 한다면 서로 마주보고 있어야 되는데 서로 등을 돌려버린 거죠. 얼굴을 돌려버린 거예요. 그렇죠? 얼굴을 돌리고 있어요. 답답하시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신 언약의 하나님이 저주 가운데 살고 있는 언약을 깨버린 야곱의 후손들을 불러요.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우리를 지었어요? 마주보고 살게 하려고요. 마주보면서 주인으로부터 공급받아야 된다니까요. 아멘? 그리고 서로 이웃끼리 마주보면서 섬기라고 하는 거예요. 타락이 뭐고 타락의 결과로 나타나는 저주가 뭡니까? 등 돌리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등 돌렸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만 등 돌리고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도 등을 돌렸어요. 무서운 건 뭡니까? 하나님이 등을 돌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등을 돌리니까 뭐예요? 저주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무서운 건 내가 등 돌린 것보다도 하나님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다는 거예요. 이건 저주예요, 저주예요. 주일 성수를 않는 삶이 뭐냐? 하나님 나의 주인 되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내, 내 내재적인 힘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하는 신앙 고백이 주일 성수 않는 신앙 고백이에요. 불신앙 고백이죠. 주일 성수 신앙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이 내 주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마주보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십일조도 똑같은 신앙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등 돌리면 나는 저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서로 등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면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드디어 마주봄에 화해가 이루어지고 서로 마주보면 뭐예요? 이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 샬롬이고 안녕이죠. 아멘? 자, 그러니까 팔 절에 뭐예요? 어, 그 칠 절에 돌아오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야 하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나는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십일조 설교할 때 꼭, 꼭 도적질만 얘기를 하죠. 그것보다 더, 더 본질적인 뭐 등 돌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십일조 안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구원해 준 걸로 끝냅시다. 삶은 내가 알아서 책임, 내가 주인이에요. 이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내게로 돌아오는 것이 뭐예요? 십일조를 드리고 봉헌물. 이 십일조 봉헌물은 신명기 십이 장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주시, 주인이셔서 내가 이렇게 안녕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고 삽니다 하면서 감사해서 올리는 게 십일조고 봉헌물이라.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뭐였다고요? 저주받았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돼서 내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하면은 열매가 뭐냐? 저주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공급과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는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마주 볼 때 안녕, 샬롬이 이루어진다. 이게 축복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주 극단적인 표현을 써. 너 나한테 시험해봐. 네가 진짜 나의 주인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나에게 의지해봐. 그러면 해결해 주나 안 해주나. 근데 여기다 십일조에서 곳간에 쌓으라고 했죠. 왜 곳간에 쌓으라고 해요? 하나님이 돈놀이 하려고? 이자놀이 하려고?
그러면서 공동체를 운영해 나가는 거예요. 신명기서에 보면 십일조로 뭘 하느냐? 세 가지를 해요. 하나는 성전 공동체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레위인 제사장을 먹여 살려요. 심지어 월급으로까지 신명기서는 얘기, 저 민수기 십팔 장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십일조를 왜 하느냐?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나도 하나님께 전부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하나님 뭐냐? 교회 공동체를 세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고가 비면은 교회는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는 무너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어려운 사람 복지하는 데 쓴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이들이 디아스포라까지 일 년에 세 번 성전에 모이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성전 보수도 하고, 그리고 그들이 함께 축제하는 기간에 같이 나누는 축제를 해요. 그런 데 쓰는 거예요. 그래서 창고에 드리라니. 자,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십 절을 했죠. 십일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자, 이게 뭐가 배경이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로 구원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하나님께서 구원만 하신 것이 아니라 너의 삶을 책임지시겠다고 사막에 끌고 들어가서, 예? 마라의 쓴물 사건에 약을 어디서 구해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잖아요. 양식 떨어졌어요. 그런데 양식을 어디서 사막에서 구해요? 하나님이 만나 내려주시잖아요. 사막에서 물이 떨어졌어요. 반석을 쳐서 생수를 공급해 주시잖아요. 전쟁을 한 번 경험도 못했어요. 그런데 아말렉, 이 떼강도들이, 훈련된 떼강도들이 공격해 오는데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어요. 아멘? 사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이 네 가지를 경험해요. 이게 우리의 숙제예요. 이걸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다니까 힘들고 병들고 죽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면서 내가 네 인생의, 너의 삶의 주인이다. 로드다. 천지의 주재이시다. 아멘?
그래서 뭐예요? 신명기 설교가 그 얘기예요. 신명기 설교의 핵심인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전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신명기 설교는 오 장 십 계명을 지금 설교로 풀어가는 거라고. 그래서 삼십칠 장에서 끝나고 모압 언약으로 맺어지는 거죠. 신명기 핵심이 다른 게 아니에요. 너 십계명으로 나를 너의 주군으로, 너의 주인으로 온전히 섬겨라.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가나안 땅에 이 사막으로 진입해 들어가는 땅이잖아요. 얼마나 환경이 척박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해요? 봤지 않느냐? 너 스루 광야에 가서 마라의 쓴물 사건에서 죽어가는데 내가 살려냈지 않느냐? 먹을 것 떨어질 때 만나주지 않았느냐? 물이 떨어졌는데 반석을 쳐서 생수 내주지 않았느냐? 아말렉이 쳐들어오는데 승리케 하지 않았느냐? 그것을 그대로 가나안 땅에서 재현해 준다는 얘기예요. 이게 신명기 설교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의 구원주만이 아니라 네 인생의 너의 삶의 주제, 천지의 주재로서 주인이다. 나만 섬기고 나만 의지하라. 그러면 공급해 주마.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이 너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 그런데 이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는 구원자예요. 들어가 보니까 환경을 해결해 주는 자는 여호와가 아닌 거야. 누구예요? 바알이에요. 그래서 바알신을 섬기잖아요. 그래서 혼합주의에 빠져버리는 거죠. 벌써 신이, 나의 주인이, 신관이 흔들려 버리니까 뭐예요? 십일조 드리겠습니까? 십일조를 안 드려요. 여러분, 십일조를 안 드리면 곳간에 들여서 맨 먼저 해결해야 될 게 뭐예요? 성전 공동체, 신약으로 하면 교회 공동체가 운영이 돼야 되는데 운영이 안 돼요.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를 내서 하나님께 바치면 그 레위인들을 그걸 먹이, 먹이면서 하나님 일, 성전 일을 하게 했는데 십일조를 안 바쳐버리네. 그럼 레위인들이 어디서 먹고 살아요? 문제가 터진 얘기가 사사기 얘기입니다. 사사기에서 무슨 일이 났어요? 레위인에게 십일조가 안 돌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레위인들이 돈 벌러 가는 거예요. 돈 벌러. 그래가지고 부잣집에 가가지고 그 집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너 얼마 받냐? 나 이만큼 받아요. 내가 더 줄게. 그리고 또 사가. 이게 사사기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주군으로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십일조 안 와서 저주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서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홍해바다 건넜을 때 얼마나 놀라운 역사를 사막 속에서 보여주셨어요. 근데 사막도 아닌 가나안 땅에 하나님 버리고 나의 생활의 주인은 바알이라고 바알 섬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주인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것이 배경입니다. 그러면 십일조면 어떻게 한다고요? 십일 절. 만군의 여호와 일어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며. 이렇게 가나안 땅을 축복한다는 이 환경을. 이걸 오늘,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뭡니까? 소산을 먹고 없애지 않은 건 내가 아무리 수입을 해도 물질이 안 새나가야 되잖아요. 그거 막아준다는 거잖아요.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아, 내가 뜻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사업을 시작했어. 그런데 열매도 못 거두고 망해버려. 그런 거 막아준다는 얘기죠. 그렇게 우리는 적용할 수가 있죠, 오늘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마지막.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이방인들이 가나안 땅에서 지금 저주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이 지금 이 백성들에게 등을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저주가 임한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분명히 뭐예요? 내가 너희 주인이니까 가나안 땅에 살면서 너희가 나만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나는 내가 수르 광야에서 보여준 그대로 가나안 땅에서 보여주고 너의 생활을 책임져주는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리라. 아멘? 그런데 그걸 거부하고 바알을 섬겨버리니까 저주가 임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십일조를 하면 다시 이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방 나라 사람들이 저 가나안 땅이 저주의 땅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이 땅이 이렇게 아름다워지네. 이걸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복되게 하는 거죠. 이게 십일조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십일조를 푸는 것은 창세기 이십팔 장 하나님과 야곱과의 언약 계식 예식에서 한 맹세를. 그러니까 그냥 야곱이 기분 좋아가지고 하나님하고 아무런 계약관계 없이 아, 감동돼갖고 내가 서원한 그 서원이 아니란 말이에요. 언약신학을 모르니까 이렇게 이해해서 야곱이 서원한 것이지 하나님이 내라고 한 거 아니니까 십일조 안 해도 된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십일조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십일조는 율법이 아니에요. 오늘 오전 시간에 그 틀로 모든 것을 다 담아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시내산 언약에서 십일조가 율법에 담겨져 있는 것이지, 이건 본질적인 신앙 고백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모세 율법에 담아놓은 거야. 모세 율법에서부터 십일조가 시작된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브라함과 중요한 건 야곱이에요. 야곱. 야곱의 후손 중에 이스라엘이 나왔잖아요. 자, 주일성수와 마찬가지로 십일조도 뭐예요? 초월하시는 지극히 높으신 그 하나님이 나의 주재가 주인이 되어주셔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안녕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게 십일조 헌금이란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예요? 나에게 등 돌리고 있는 게 아니라 나를 마주보고 있구만. 아멘? 자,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온전한 십일조예요. 온전한 십일조를 가령 백삼십칠만 원을 월급을 받았으면 십삼만 칠천 원을 정확하게 떼서 해야 된다 하는 게 온전한 십일조가 아니에요. 그 의미가 포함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의미가 포함되는 겁니다. 온전한 십일조는 뭐예요? 온전한 신앙 고백이라는 얘기예요. 두 가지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구속의 하나님이죠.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되셨다는 신앙 고백은 전제가 뭐예요? 나를 구원하신 세이버, 구세주를 고백하는. 나를 구원하시더니 구원하시고 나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는 주인이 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이것을 이제 율법적으로 십일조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기로 했으니까 내가 십일조니까 당신 그렇게 해주세요. 조건적으로 십일조는 건 율법주의적인 거예요. 복음적인 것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것을 삶에서 확인하면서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는 거죠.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헌금, 헌금의 접근도 저는 좀 다르게 합니다. 근데 헌금은 또 따로 한 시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헌금의 원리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시겠습니까? 해 주세요 하고 조건으로 내거는 게 아니라 감사를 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나를 구원하시더니 나의 주인이 되셔서 이렇게 나에게 안녕을 주시네요. 그런 감사의 십일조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신앙생활이 명목적으로 주, 주일날 와서 그렇게 떠있는 피상적인 감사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아, 주님이 이런 때 이렇게 해주시네, 이렇게 역사하시네, 이것을 체크해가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하는 거죠. 이게 온전한 십일조예요. 이 정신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마태복음에서는 십일조가 화복음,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일곱 가지 화, 화 있을진저 나오는데, 바리새인들이 뭐예요? 박하와 근채와 또 하나가 뭐죠? 예? 세 가지죠. 박하, 근채, 또 하나 뭐죠? 향자 들어가는 것 같은데, 회향. 이게 작게 소출하는 거예요. 이거에 철저하게 십일조를 한 거야. 그런데 십일조 정신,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의는 뭡니까? 관계죠. 의는 관계적인 의와 법정적 의잖아요. 재판 앞에 있을 때는 법정적 의지만 나머지는 전부 다 관계적인 의죠. 너 바른 관계 하나님과 가졌느냐? 인, 사랑이죠. 사랑의 관계 가졌느냐? 믿음으로 바로 서 있느냐? 이 의와 인과 신이 회복되는 것이 뭐예요? 감사죠. 그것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그들은 철저했으면 그 작은 소출까지도 하나하나 전부 다 십일조를 했는데 율법주의로 했다는 얘기예요. 감사가 없다는 얘기예요. 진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진짜 나의 삶에서 하나하나, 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이런 것을 체험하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서 감격스러움으로 헌금 생활하는 게 헌금의 의입니다. 이 정신으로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라. 다시 얘기해서 뭐예요? 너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자세로 십의 일조 헌금을 해라.